이게 토굴이구나, 그지? 아니, 토굴 아닌데, 이게 돌굴인데?
연화도인 토굴.
이거 뭐 어디서 말하는 거야? 아, 열어봐, 한번. 어, 있으시네. 어이구.
어머, 이야.
와, 세상에. 이거 철굴인데? 어. 아, 제발 좀 건강하게 해주시고, 동식이 좋은 여자 좀 만나게 해주세요. 어휴, 어휴. 여기 사명대사네.
사명대사, 아.
어, 내가 열어봐라, 한번. 이리 어, 사명대사 맞네.
음. 음.
여기서 사명대사가 연화도에 들어와서 그 뭐 수행을 하시고 했다고 하더니만 정말 그게 사실인가 보네.
네. 네, 네. 음.
어. 혹시 지만 잘 되게 해달라고 빌, 빌은 거 아니야? 네?
그럴, 그럴 수도, <laughs> 그러셨을 것 같아요.
뭐 동분이도 좀 건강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안 했을 수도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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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우와, 멋지다.
이야.
무슨 악어 능선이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해수하는 사람 맞잖아, 그지?
네.
아까 거기가 맞으니까, 아미타불 맞으니까.
네.
하고 나오잖아. 출렁다리 가야지, 참.
네, 출렁다리.
이렇게 들렸다 갈 거 어떻게 할 거야? 들렸다 이렇게 가자, 출렁다리.
네, 네.
우리가 어차피 출렁다리 가려고 했던 거고, 이거.
네, 네. 이 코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예, 예.
음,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 아, 이게 사명대사가 그, 뭐, 머물렀다는 보덕암이구나.
아, 보더가, 네.
천인 천수.
아, 네.
손이 많잖아. 저걸 천수관음이라고 하는 거야.
음.
다 찍어. 꽤 됐는데 수령이. 와.
내려올 때는 안 보이더니,
내려올 때는 왜 못 봤지?
예, 가려졌습니다.
우리가 골프채, 골프채를 갖다가 뭐 우드라고 하잖아, 우드.
예. 예, 예.
그, 그 이름을 지금도 금속 골프채를 쓰는데도 불구하고 우드라고 부르는 이유는 예전에는 골프채를 이 감나무로 만들었대.
오.
감나무가 그렇게 단단한 나무야.
아.
삼십 년 이상 된 거, 그거를 사용한다 하더라고.
예.
그러면 정말 나무가 단단하고 좋대.
음.
그러니까 이 과일나무로 가구를 만들면 아주 명품 가구라고 하더라고.
네. 아.
뭐 사과나무 같은 거 있잖아.
예, 예.
응. 그게 이 과육을 길러내기 위해서 엄청 단단하대.
아.
아, 근데 가, 다, 저 위에는 까치밥이네.
네, 다 까치밥인 것 같아요.
어, 남겨놓은 것 같아, 일부러.
네. 좀 먹었잖아,
어. 저 서반장은 잘 못 따겠다, 따라 그래서. 나무가 너무.
얘도 마찬가지일걸요?
이 연화도 이 산 전체를 그 불국토로 조성을 한 거야.
아.
우리 발길 가는 곳마다, 그지?
<laughs> 음.
탑이며, 저기 뭐, 해수관음상이라든가, 아까 뭐지?
네.
그, 미륵.
밑, 예.
아니, 아니, 이게 뭐지?
아, 아, 아미타대불.
어, 암, 아미타불, 아미타 대불도 있어, 거기.
아미타, 예. 음, 네.
그러니까 아예 불국토로 여기 갔다가 생각을 하고 조성을 한 것 같아.
음. 아, 섬 전체를.
그러니까 참배객들이 이렇게 많이 온다고 하잖아.
네.
황칠농원. 갑자기 이거 보니까 또 우리 완도, 완도에 성수 형님 생각나네.
네, 네, 황칠 보니까.
어, 이 황필이 진짜 효능이 좋잖아.
네네.
간, 간에 이게 탁월하다고 하더라.
음.
어. 여기가 마을이 형성되어 있구나. 어.
출렁다리는 이쪽으로. 어.
출렁다리가 몇, 얼마야?
영 점 오 킬로미터.
오백 미터네?
예, 오백 미터.
오.
오,
음.
우와.
우와, 이거 아찔하네.
남자 수칙이 있는데
어, 시네. 한번 아까 그 섬인가 보다.
네.
우리가 정상에서 봤던.
네. 요 아찔한데요. <laughs>
오,
우와.
너 누나 데리고 저기 만약에 온다 그러면 못, 못, 못
<laughs> 어 뭐 주 주저앉아서 못 가셨을 것 같은데요. 이야. 오.
생각보다 많이.
네.
오. 이거
<laughs>
지 혼자 가겠다.
어. 오.
오, 야, 출렁출렁거리나.
어.
야, 섬에는 묘한 냄새가 있어, 그지?
네.
좀 크다 그런데.
그 뭐, 이렇게 짭조름한 냄새도 나는 것 같고,
네. 네.
맞단데요.
그지?
네.
어.
그리고 또,
저쪽에는 냄새가 안 나죠.
음.
음, 그리고 이제 그 섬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하여튼 고유의 냄새가
여기만 나죠.
음 네 네.
있다니까? 근데 이 섬이 수국이 유월이면 대단하다고 그러더니, 이 걸어오는 내내 보니까 양가로 길 옆으로 수국이 많네.
예. 네. 음 많았었어요. 예.
어. 사람들이 많이 뽑아가나 봐. <laughs> 뽑아가지 말라고 다 이렇게 붙어있네.
<laughs>
야, 얼마나 뽑아갔으면.
야, 이번 사진 하나 남겨야겠다. 서반장, 다 왔네, 이제. 마지막 코스, 정상.
조금 올라가면 되네.
응, 자, 올라가세요. 아. 야, 이제 정상 보인다. 야. 전망대 가는 길이, 야, 여기도 코스가 장난 아닌데? 야, 우리가 지금 이거 갔다 온 거잖아.
예.
어.
오.
아니야, 저기 뭐야, 마을버스 승하차장 중에 여기가 최고 멋있는 승하차장이야.
네.
봐봐.
어.
자, 이거 보면서 있으면 뭐, 마을버스 기다리는 것도 지루하지도 않겠다.
음. 네.
야. 아우.
그러니까 마을버스를 타고 다시 우리 연화도 선착장으로 가서 우리 박, 박 감독 뭐 이렇게 고등어 회나 이렇게 모듬 회나 또 한, 한 접시 먹여서 그리고 가야지.
네.
어, 니들만 맛있는 거 먹고 나는 대체 이게 뭐냐. 어? 어, 트레킹만 하고 고생만 하고 영상만 찍고 분명히 이런 말 나와, 이런 말 나오니까 어, 분명히 얘네 또 지금 모친한테
네. 예.
야, 지금 여기서 보니까 이거 보이네.
분명히 이럴 거란 말이지.
꽃들이.
어, 그러네.
예.
진짜 이거 이쁘네.
와. 예.
이 뭔데?
어디서 아니 우리 있지.
네. 지금 물었어요?
우리지.
어, 물었어요? 여기선 주로 뭐가 잡혀요?
문어.
문어요?
문어요?
문어 한 마리 있다니까.
어.
낚시 앞서.
음.
아, 저 앞에 문어가 있다고. 근데 안 보이네, 잘. 마을 버스 타는 데가 어디야? 저 같은 데 없다.
네.
이거는 어디로?
그래도 좋다. 마을 버스에 전화 오면 그게 몇 명이든 간에 데리러 온다는 게, 그지?
네. 네.
어, 그거 잘 해놨다.
되게 잘 시스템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트레킹을 편하게 할 수 있겠네.
네.
이 시스템 때문에, 그지?
네. 예.
수요 응답형 마을 버스라면 이게.
네.
찍어.
기다리고 계셔.
네, 여보세요? 네, 저희 예, 승차하는 데로 왔습니다. 마을. 영도 마을. 네. 오고 예.
잘 해놨다, 그지? 이제 마을 버스 금방 오겠네.
네.
승민이가 엄청 잘해. 자, 버스 갑니다. 어, 마을 버스 오랜만에 타보네.
마을버스가 근데 와, 예.
어, 연화 마을 버스야. 마을 버스도 야, 고급지다.
네.
스타렉스야.
어,
어,
오.
어, 천대원 천이백 원이다.
음, 천이백 원치네.
어, 천이백 원씩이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통카드 사용하셔도 되는데,
아니에요. 저 정도면 저희 없어요. 교통카드가.
그것도 없어요.
네, 죄송합니다. 사천 원인데요. 아니, 우리 미인
어,
아, 예.
기사님이시네. 어, 뜻밖의, 이거 뜻밖의. 응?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요.
감사합니다.
네. 자, 수고하시고요. 안전운전하세요.
네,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나 싱싱하다.
와.
아, 싱싱하다.
아이고야.
야채는,
우리가 첫 손님, 우리 첫 손님이었으니까.
아, 네.
예, 야채는 많이 안 들어갔고, 이거 많이
음, 아,
네네.
들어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소주 한잔 주이소.
예.
음, 네. 네.
네, 이 얘기죠. 자, 먹어보자, 한번. 오, 이게 거북선인가 봐.
아,
음.
없어.
한잔 받으시오.
음. 음, 맛있네.
시원하게 안 먹다가도 이게 먹으면은 오늘 이게 없어 고인
아니,
아, 뒤에, 뒤에 맛이 꼬들꼬들.
고인에게
아, 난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다. 어, 음, 맛있네.
꼬들꼬들 꼬들꼬들 이게 손이 굉장히 많이 가.
어. 이게 손이 많이 간다 하더라고. 먹어, 이거 맛있, 많이 먹어봐.
아,
팍팍 먹어, 많이. 응?
오,
이야, 싱싱하게 생겼네.
음,
이게 고등어네.
음,
고등어. 이야. 고등어는 간장에다 먹어야 돼.
아,
그래서, 음, 이게 간장을 살짝 하고 와사비랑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좋죠.
예, 예. 이렇게 돌려드릴게요.
어, 그래야 좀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죠? 맞습니다. 아, 여행 오면 이런 맛이 아니냐? 그동안 우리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했잖아.
아, 그죠.
아유. 자, 먹어봐.
네?
자, 듬뿍 해서. 음, 맛있다.
내일 봐도 모릅니다.
음,
선생님 한번
음.
음.